막 이런 거 많이 있거든요. 제가 얘기하는 이 부분이 어 바로 그 중에 한 대부분을 우리 전인평이라고 그 중앙대학교 지금 이제 명예교수님이신데 그분이 가져다가 이렇게 우리 가곡식으로 만들었어요. 성악곡으로 노래를 할 수 있게. 그래서 이 곡을 보통은 외국 나가서 부르면 사람들이 노랫말은 모르는데 되게 좋아해요. 어떤 부분이 꼭 들어오냐면 이런 거 있어요. 얼쑤! 해봐야죠. 시작. 얼쑤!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맨 마지막에 꼭 중요한 거, 잘생겼다. 잘생겼다. 이거 꼭 해줘야 되거든. 예쁘다 이런 얘기 해주는데 어, 이 곡의 테마가 되는 게 예전에 여러분들 그 스크루지라는 사람 아세요? 네. 좋은 사람? 아, 나쁜 사람. 그냥 짠돌이, 뭐 구두쇠 스크루지. 이 사람을 갖다가 엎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놀부, 흥부의 형님 놀부. 이 남자보다 요즘은 여자가 더 세거든요. 놀부를 뒷발로 탁 찰 정도로 아주 아주 끝내주는 역할을 한 여자가 바로 지금 나오는 뺑덕이네입니다. 그 뺑덕이네 나오는 데가 이제 거기에 그 판소리 다섯 마당 중에 심청가에 나오거든요. 아니, 그 나오는데 심청이가 그 얘기 들으셨죠? 인당수에 아버님 눈을 뜨기 위해서 인당수에 딱 빠졌어. 그런데 이 공양미가 몇 석? 삼백 석. 그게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대충 계산했더니 삼억 원이 넘는다. 대충 계산했더니 삼억 원이 넘는다는데 그걸 딱 바쳤는데 이 얘기를 딱 들었어요. 그 누가 뺑덕이네. 어떻게 해야 돼? 뺑덕이네가 엄청 나쁜 짓 많이 하거든요. 바로 그 내용을 이렇게 넣었는데 심봉사가 딸을 보낸 후에 곡간에 곡식이 그득하다는 말을 듣고 아이 어놈을 먹을 양으로 이 뺑덕이네가 자진 출가를 하였겠다. 이 몹쓸 뺑덕이네가 그 불쌍한 곡간을 꼭 먹성질로 망하고 그 행실이 이러하였겠다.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떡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개를 주고 고기 사 먹고 쌀 퍼주고 술 사 먹고 이웃집에 밥 부치기 통인 잡고 욕실하고 초군들과 싸움하기 잠잘 땐 이갈기와 백근 코 갈고 털고 한밤중으로 물고 오고 가는 행인 다려 담배 달라 힐난하기 술 잔뜩 먹고 정자 밑에 낮잠자기 힐끗하면 헬끗하고 헬끗하면 힐끗하고 힐끗하면 삐죽하고 삐죽하면 빼죽하고 남의 혼인 훼방하기 섭단이 일어나기 훼방을 잘하기와 신부신랑 잠자는 땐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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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들어서며 불이야 불이야.
인연의 행실이 이러하여도 심봉사는 아무런 줄도 모르고 아마치가 늦바람의 맛이 들렸던지 나무칼로 지귀를 베어가도 모를 만큼 되었더라. 하야! 와! 잘한다! 재밌으실 거예요. 네. 이런 곡들이 앞으로 많이 나오게 혹시 이런 곡들이 뜨면은 좋다! 잘한다! 얼쑤! 지화자! 좋다. 이번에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창하게 우리나라 걸로는 아주 유명한데 어, 세계적으로 이제 유명한 노래 잘하는 민족은 아까 이탈리아가 들어가잖아요. 이 노래 모르면은 성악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어떤 거냐면 무정한 마음이라고 그래서 클래식이 처음 출발해가지고부터 모든 테너란 테너는 다 불렀어요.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한 천 군데쯤에 이 노래 부르지 않을까요? Cuore ingrato라고 해서 무정한 마음. 사실은 그런데 내용을 살, 살펴보면 무정한 마음이 아니고 남자가 너무 좋아해요, 여자를. 그 여인에게 바치는 그런 노래. 그 여인이 나를 쳐다보지 않을 때 그 절절 끊는 마음을 노래로 한 게 바로 Cuore ingrato. 아주 좋은 테너들이 부른 곡인데 테너 오창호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